안녕하세요 여러분. 얼굴을 드러내고 촬영하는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지금 방송대가 과제물 기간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과제물을 하고 계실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제가 과제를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질문을 주셔가지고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저는 과제물에 대한 팁이라고 할 게 말씀드릴 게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고 싶은데 찍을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궁금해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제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으로 알려드리면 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과제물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고3 때 이제 논술로 대학을 가겠다는 아주 큰 포부를 가지고서 <laughs> 6개월 정도 저는 논술학원에서 글 쓰는 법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과제물을 할 때도 그 논술 시험 때 배웠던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 좀 글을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일단 제 과제물을 놓고 좀 설명을 드리는 게 편할 것 같아서 저 과제물을 놓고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여기 문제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1번 문제, 2번 문제 나눠져 있는데, 일단 문제 1번만 놓고 대충 설명을 드리면, 지금 문제 1번이 성인 학습자의 학습 특징을 정리해보고 이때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에 대해서 인지적, 정의적, 신체적 차원으로 기술해 보십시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아, 진짜. 이럴 때 이제 글을 문단을 좀 나눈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문단을 이렇게 번호를 매겨서 크게 단락별로 이렇게 나눠놔요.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그래서 일단은 성인 학습자의 학습 특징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놓고, 그리고 그 어려움을 겪는지에 대해서 인지적 차원에 대한 어려움, 그리고 정의적 차원에 대한 어려움, 신체적 차원에 대한 어려움에 대해서 각각 이렇게 설명을 작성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 과목 같은 경우는 강의를 듣게 되면 이제 학습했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 강의를 들었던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저는 작성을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런 식으로 해서 이 과제물은 끝내놓은 상태고, 그리고 또 한 과목이 있는데 그게 지금 작성하고 있는 이 생명과 환경이라는 과제거든요. 근데 이제 현 시국에 맞는 코로나와 메르스에 대한 비교를 분석해서 이제 작성하라는 과제물이거든요. 이런 과제물이 좀 더 힘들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런 과제물은 제가 자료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자료를 다 하나씩 찾고, 그리고 제 설명과 이제 그런 현 상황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분석해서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어려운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도 일단 크게 주제를 나눠볼 수 있잖아요. 지금 코로나에 대한 반응, 그리고 메르스에 대한 반응, 그리고 이런 공통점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크게 보면 세 덩어리로 표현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세 덩어리에 맞게 일단 나눠 놓은 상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코로나에 대한 짧은 설명, 그 다음에 반응, 그리고 메르스에 대한 짧은 설명, 그 다음 반응, 그리고 이 두 가지를 봤을 때 공통점에 대해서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작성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자료를 어디서 찾냐고 구독자님께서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구글이랑 네이버에 일단 많이 서치를 해보는 편이에요. 그럼 구글이랑 네이버에서 이제 나오는 자료를 바탕으로 이제 인용할 부분은 인용했다는 표시와 함께 작성을 하는 편이고, 그리고 나머지는 제 생각 위주로 좀 많이 작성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는 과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제 과제물 같은 걸 보게 되면 이렇게 한글이나 워드로 작성하라고 이제 여기서 고르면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어떤 거는 분량이 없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 이렇게 분량을 정해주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분량 플러스 이렇게 줄 간격이랑 이제 글자 포인트까지 다 알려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저는 요거에 맞춰서 다 작성을 하는 편입니다. 자료 서치 같은 거는 도서관이나 이런 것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지금 상황도 상황이고 저는 도서관에 갈 수가 없어가지고 항상 구글의 도움을 가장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제 이런 거 작성할 때는 약간 글 쓰는 법에 대한 책이나 아니면 그런 유튜브도 있지 않을까요? 그런 걸 한번 본 다음에 작성하면 훨씬 문맥도 깔끔하게 작성할 수 있고 하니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냥 고3 때 배웠던 논술학원에서 배웠던 그런 기본 지식을 가지고 지금 작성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과제를 합니다. 진짜 너무 별거가 없어서 제가 영상을 찍기가 진짜 민망했는데 그래도 여쭤봐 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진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저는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는데 되셨겠죠? 어쨌든 저는 이런 식으로 과제를 지금 하고 있고, 지금 그래서 생명과 환경도 요걸 토대로, 지금 말씀드린 걸 토대로 과제를 작성하러 갑니다.
안녕.